안녕하세요. 바늘언니 미아입니다. 오늘은 종이컵 2개와 다이소실로 귀엽고 깜찍한 바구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다이소실 한 볼로 2개의 작은 바구니를 만들 수 있답니다. 그럼 시작! 오늘 준비하셔야 할 준비물은 종이컵 2개, 밧줄처럼 통통한 실, 양면 테이프, 리본끈, 가위, 글루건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우선 종이컵 하나를 준비를 해주세요. 이 종이컵은 브랜드마다 크기랑 사이즈가 다르겠죠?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종이컵의 둘레는 약 21.5cm 정도 돼요. 그래서 이 종이컵을 잘라 주시는데 홀수가 되게만 잘라 주시면 돼요. 오늘은 11개의 조각으로 잘라 줄 거예요. 그래서 11개의 조각을 잘랐을 때는 이런 모양의 바구니가 나오고요. 7개의 모양을 잘라줬을 때는 이렇게 조금 더 두꺼운 바구니가 나오겠죠. 이렇게 비교해 보시고 홀수로만 끝나시면 돼요. 만약에 내가 실수를 할 것 같다 그러시면 볼펜을 이용을 하셔서 표시를 해주셔도 돼요. 제 이 둘레가 21cm 정도 됐었죠. 21.5cm니까 약 2cm 정도 되는, 여기에 약 2cm 정도 되는 요 부위에 이렇게 점을 이렇게 찍어 주셔서 11개로 잘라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용기가 안 나시면 이렇게 점을 찍어 주셔도 이렇게 자르면 표시가 안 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11, 11등분을 잘라 주실게요. 꼭 홀수가 되셔야 돼요. 자, 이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1개의 이 조각이 생겼죠? 그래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다 넘겨주세요. 쭉 넘겨서 해바라기 모양처럼 이렇게 해주시고 엎어서 이렇게 한 번 더 꾹 눌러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 주시는데요. 여기 종이컵의 바닥 부분 있죠? 여기 떠 있는 여기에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붙여 주실게요. 이렇게 테이프를 떼주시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실을 가지고 와 주시고, 자, 여기 옆에 보시면 밑에 먼저, 아래 먼저 붙이신 다음에 여기 이 종이컵의 이 바닥 부분에 이 실을 두 바퀴를 돌릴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스타트는 아래부터 시작을 하고 위쪽 먼저 이렇게 한 바퀴를 뺑 돌려주세요. 그래서 여기 왔죠? 만났을 때 이 처음에 스타트가 아래로 가게. 그래서 이렇게 살짝 덮어서 한 번 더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돌려주세요. 이렇게 그러면 처음 왔던 위치가 됐죠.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아까 전에처럼 여기 바닥에 꼭 눌러주세요. 자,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. 저희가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대로 이 종이컵에 자른 이 부분 아래로 가게 하나, 그리고 하나는 위로 가게, 또 다음은 아래로 가게, 하나는 또 위로 가게, 다시 아래로 가게, 하나는 위로 가게, 하나는 아래로 가게, 하나는 위로 가게, 하나는 아래로 가게, 하나는 위로 가게. 이렇게 쭉 왔더니 한 바퀴가 돌아졌죠? 요런 모양이 됐어요. 자, 우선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또 돌아가 볼게요. 자, 하나는 아래, 하나는 위에, 하나는 아래, 하나는 위에, 하나는 아래, 하나는 위에. 지그재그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위, 아래, 위, 아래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또 이어서 이렇게 우선 3단 정도 누워서 이렇게 자리를 좀 잡아주시면 돼요. 세 바퀴를 이렇게 도시고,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살짝 모아주세요. 그럼 여기에 약간 올록볼록 하시죠? 그래서 이제는 힘을 좀 당겨 주시면서 다시 세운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는 안쪽, 하나는 바깥쪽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또 뺑 돌아서 감아 주시면 돼요. 자, 이 반 정도, 종이컵에 반 정도 왔을 때는 이제 지금부터는 힘을 조금씩 주면서 해주셔야 돼요. 이 실을 넣으면서 이렇게 밑으로 살짝씩 이렇게 눌러 주셔야 돼요. 그래야 바구니 모양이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살짝씩 살짝씩 아래로 아래로 눌러주시면 이 벌어진 종이컵이 모이겠죠? 가시다가 누르실 때 이 종이컵을 이렇게 잘라 놓은 상태여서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높이가 되면 이렇게 누를 때 힘이 없어서 이 위에 있는 종이를 종이컵의 끝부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. 꼭 여기 이렇게 잡아주시지 않으시면 무너져 버리거든요. 그래서 여기 끝에를 잡고 내리고 또 옆으로 넘어가서 위에 잡고 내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쭉 이어가 볼게요. 자, 이렇게 거의 끝까지 왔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시고 이렇게 위로 모양을 한 번만 더 만들어 주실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이 양면 테이프를 이 테두리에 그대로 이렇게 붙여 주실게요.
약 20cm 정도 테이프를 잘라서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돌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다시 이 양면 테이프를 종이컵 안쪽에도 이렇게 붙여주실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안으로 이렇게 쏙 집어넣어 주세요. 이 양면 테이프의 역할은 잠시 고정시키는 거고, 이따가 글루건으로 한 번 더 튼튼하게 고정을 시켜 주셔야 돼요. 자, 안으로 넣어 주셨어요. 양면 테이프를 바깥에 한 번 더 붙여 주실게요. 뺑 둘러서 그리고 저는 이 집에 남는 자투리 리본을 하나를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테두리 포인트로 이렇게 한 번 더 감아줄게요. 지금부터 이 글루건으로 여기 양면 테이프로 고정했던 이 안쪽에 살짝씩 이렇게 다시 고정을 좀 시켜 주실게요. 그리고 여기 리본을 하나를 더 이렇게 포인트로 달아줄게요. 이 처음에 두 개의 종이컵을 준비를 해주셨죠. 그래서 이 종이컵은 그대로 이렇게 잘라서 이 끝만 사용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잘라서 여기도 이렇게 깨끗하게 마감을 해주시고, 자, 여기 이렇게 움푹 파인 부분 있죠. 여기가 위에가 되고 여기가 아래가 될 거예요. 여기에 아랫부분에 글루를 해서 여기 바닥에 그대로 꾹 눌러주세요. 종이컵의 바닥은 한 겹이어서 이렇게 뭘 수납을 하시다 보면 뚫릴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중으로 해주시면 훨씬 더 튼튼하게 쓰실 수가 있으시겠죠. 이쁜 바구니가 완성되었습니다.